구독하면 너도 챌린저!
소울파이터 이렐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야, 뭔가 신경 많이 쓴 것 같은데? 일단 합격. 오, 신경 많이 썼어. 약간 캐주얼한 이렐리아. 아, 좋아요. 포즈. 야, 이거 봐봐. 뭔가 화려해. 자, 인게임 보도록 하죠. 아, 이건 좀 별로다. 어? 이 일러스트 일러스트보다 그냥 모습이 더 뭐, 이, 그 괜찮은데? 이동.
나는 침묵의 가락과 모음의 리듬에 맞춰 움직인다.
저 칼이 굉장히 얇네. 얇아 보이네. 가볍다. 아까 짜워도 가벼운 느낌이었는데 얘도 좀 되게 가벼운 느낌이야. 칼이 굉장히 얇아. 그 뭐랄까, 약간 외형은 케이틀린 느낌? 또, 또 칼 진열. 귀환.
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.
훗! 아, 귀환할 때는 근데 칼은 안 사용하고. 자, 평타.
선택은 우리의 몫이다.
사운드 효과 좋네요. 평타 거리가 다른 거보다 왠지 긴 거 같아. 자, Q. 야, 효과 좋다. 자, W. 오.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
기 모았다가 빠. 모았다가 빠. 어, 소리. 사운드 효과 좋은 것 같아. 사운드 이펙트. 자, E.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끝까지 싸우리라는 걸 저들이 더 잘 알고 있지.
어, 그렇게 표식이 남는 거. 자, 궁.
이 칼날의 무게는 내 마음의 진흙 아무것도 아니다.
야. 아, 소리가 진짜, 어? 소리 되게 신경 많이 쓴 것 같아. 소리가 그냥 귀에 탁탁 탁탁 꽂히게 들어오네.
춤을 출 때가 있었는데
아, 이거 되게 가볍네요. 가볍고
앞장서려던 건 아니야.
사운드 효과가 참 좋은 것 같아. 괜찮은 것 같아요. 소울파이터 이렐리아였습니다.